여러분 주꿈입니다. 자, HMM 언제까지 찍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아직은 찍고 있으니까 만 사천팔백오십 원으로 끝났습니다. 뭐 잘 버틴 것 같아요. 오늘 장 되게 안 좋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뭐 하루 만에 장이 바뀌었죠. 뭐 이유는 뭐 갖다 대기 나름일 것 같아요. 미국장이 일단 무너졌죠. 예. 미국장이 다시 이제 에이아이 쪽으로 가는 줄 알고 좀 약간 좀 잘 가는 줄 알았더니 모르겠습니다. 망했어요. 예. 망했어. 메타 그 있잖아. 저기 뭐야, 페이스북. 어, 이게 뭐 실적이, 근데 이것도 웃겨요. 실적, 예, 좋아요. 아니, 좋다기보단 나쁘지 않아. Not bad야. 근데 시간외에서 마이너스 뭐 십칠 퍼센트인가 뭐 엄청 떨어졌다고 하거든요. 십육 퍼센트 이상. 음. 근데 이제 그러니까 이번에 괜찮았는데 이제 이 다음 것 때문에 떨어졌다라고 하고 있더라고. 말이 되나? 그냥 이유 갖다 붙이기 아닌가. 그래서 오히려 메타는 뭐 오히려 지금 약간 살 기회 아닌가? 막 이런 생각까지 드는 것 같습니다. 뭐 어쨌든 그에 비해서 우리 에이치엠엠은 뭐 그냥 어 얘는 뭐 왜 떨어, 아니 떨어진 게 아니라 어쨌든 뭐 얘도 지금 안 좋게 되는 게 뭐 일 분기 실적이 안 좋게 나올 것 같다 막 이런 얘기 또 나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다 그냥 끼워 맞춰가고 있는 거고, 이제 일 분기 실적이 우리가 좋게 나올 거라 원래 생각을 했었잖아요. 이제 왜 그래요? 어, 홍해 이슈가 터졌으니까. 근데 이제 그 기사에서는 이제 무슨 말을 하냐면은, 어, 홍해 이슈가 있기는 했으나 장기 계약이 많고, 음, 장기 계약이 오십 퍼센트죠. 제가 알기로 그 컨테이너가 있다고 했을 때 이 반, 어, 오십 퍼센트가 장기 계약, 여기가 스팟 계약. 스팟 계약은 이제 비정기. 우리가 뭐 알리 같은 데서 뭐 사오는 것도 비정기 여기다 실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그래서 이 장기 계약이 이제 많기 때문에, 어, 뭐 딱히 이제 안 좋게 나올 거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던데 뭐 아까 봐야 아는 거고요. 실적 발표 이십오 일이라고 했는데 잠깐만, 혹시 지금 발표됐나? 제가 아까, 어, 아직 안 나왔네요. 어, 실적 발표가 아직 안 나왔습니다. 실적 발표 나오는 거 우리 봐야 될 것 같아요. 언제 나올지는 잘 모르겠는데 나오겠죠. 오늘. 아, 오늘? 이십오 일날, 아, 아닌가? 아, 뭐 아무튼, 예, 그렇대요. 그리고 뭐 이제 컨센서스도 조금씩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컨센서스가 지금 예, 대신증권에서 그 양지환 기억나시죠? 이렇게 상당히 많이 나왔던 애인데 대신증권에서 목표가를 만 칠천 원, 원래 대신이 얼마나 잡고 있었다? 이만 천 원. 어, 그러니까 <laughs> 올랐으니까 이만 천 원이고, 아유 참 찌질해요 진짜로. 그나마 이제 신영증권이 엄경아가 있었던 신영증권은, 아 근데 아니지, 신영, 야, 신영증권이 잘하는 것 같긴 해. 얘 만 오천 원 보수적으로 가죠. 음. 어, 이것도 깨지긴 했는데 그래도 얘는 어때? 만 구천 원일 때 만 오천 원 부른다고요. 어. 다른 애들은 그냥 그 가격 근처일 때 그 가격 부르고 그 이러, 이러, 이러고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이 신영 쪽이 어쨌든 잘한다. 근데 생각해보니까 엄경아 옮겨갔다고 했던 것 같은데 신영에서. 뭐 아무튼 엄경아를 저는 존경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, 뭐 없습니다. 뭐, 뭐가 있겠어요. 신문기사도 뭐, 이거 삼성중공업 말고요. 어, 에이치엠엠 신문기사도 없겠죠. 어, 없어요. 뭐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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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게 대신증권에서 이거 나온 거 기사 만든 거고, 어, 기사 만든 거고. 에휴. 이러면 이제 뉴스에서도 당연히 관심을 왜 못 받겠어요. 사람들이 안 볼 거라고 생각하겠죠. 뉴스 쓰는 사람들도 그 클릭수에 따라서 돈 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. 그렇기 때문에 뭐 그냥 암울함은 계속해서 가고 있다. 어, 이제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, 주꾸마. 뭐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기회는 딱 한 번. 아, 기회가 딱 한 번이 아니고요. 저런 게 떠줘야 되는데 뭐 뜰지 모르겠습니다. 예, 장 어쨌든 어차피 보다시피 개차반, 예, 그냥 난리 부르스 쳤고요. 미국 선물도 아무래도 이제 메타가 워낙에 많이 떡락을 했으니까 지금 안 좋게 시작하고 있는데 모르는 거예요. 음, 모르는 거예요. 이렇게 했다 돌릴 수도 있습니다. 예, 다만 이제 일 퍼센트 가까이, 그러니까 영 점 칠 마지노선이죠. 영 점 사면은 이제 약간 좀 이쪽으로 갈 확률이 조금 생긴다. 영 점 칠이면 갈 확률이 농후하다 를 넘어선 상태이기 때문에, 음, 오늘은 안 좋게 될 수도 있겠으나 글쎄요. 메타가 시총이 큰 애가 워낙에 많이 떨어졌으니까 그런 것 같고, 솔직히 근데 어제도 미국장 나스닥 이거 나온 거 테슬라 때문이에요. 내가 봤을 때 테슬라가 시총 아직도 삼 위인지 모르겠지만 삼 위는 아닐 수도 있겠다. 어제 테슬라가 개떡상했잖아. <laughs> 말 그대로. 그래서 그나마 나스닥에 양봉이 나온 거지. 내가 봤을 때 테슬라 없었으면 이것도 음봉 나왔을 거고, 어쨌든 뭐 이틀 동안 많이 올랐잖아. 어, 그래서 그 이틀 동안 많이 오른 것 때문에 지금 약간 조정을 받고 있구나. 뭐 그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시간의 단위가로 보는 에이치엠엠 뭐 떨어지고 있습니다. 뭐 의미는 없어요. 제이피가 또 사드렸네요. 그나마 우리한테는 희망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, 제이피만 산 거죠. 골드만은 뭐 어제도 봤지만 명확합니다. 얘는 정말로 이제 갖고 있는 수량 다 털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어. 얘네가 수익을 본 건지 아니면 뭐 했는지 우리가 알 수 없겠죠. 왜냐면 얘네는 뭐 우리, 아 근데 우리 정도 될 수도 있겠다. 우리, 우리 이거 지금 투자한 지 삼 년 됐잖아. 어. 근데 아무튼 그런 상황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, 그래서 안 좋다. 아, 이백억. 그래도 아직 뭐 거래량은 어, 버티고 있습니다. 얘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죽었다고 우리 말할 수 있는 거 이제 백억대 들어갔을 때죠. 아, 요런 거, 요 자리, 요 자리. 이때 거래량이 정말 많이 아예 그냥 비틀어져 버렸다라고 할 수 있는데, 아직은 그래도 뭐 최근에 움직임이 좀 나왔었기 때문인지 모르겠으나, 어, 최근에 이런 거 움직임이 나왔었기 때문인지 모르겠으나 이백억 정도 터지고 있다. 하지만 이것도 금방, 예, 다 없어질 수 있다는 거, 그 정도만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. 공매도 추이 같은 경우는 뭐 다시 돌아왔습니다. 어차피 공매도 금지 기간이니까요. 대차거래 추이는 어제 좀 늘었네요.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얘는 걱정할 거 없어요. 너무 많이 떨어졌고, 어, 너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대차거래는 이제 문제가 안 되는데, 이제 다만 문제는 이제 이 종목이 미래가 없다는 거죠. 음, 미래가 없다는 거. 어, 영상을 찍기 전에 잠깐 생각을 해봤습니다. 무슨 생각을 했었냐면, 아, 나도 이제 이 종목을 졸업을 해요. 할 거예요. 음. 왜냐면 집을 사야 되기 때문에 이거 팔아야 됩니다. 물론 이거 판다고 뭐 그렇게 큰 돈도 아니지만 제가 아마 마이너스 오십 원 넘었을 거고요. 왜냐면 삼만 천 원이니까 내 평단이. 정확하게 모르겠어요. 얼마인지 지금. 사-, 야, 어제 삼만 천 원 얼마인데 이백오십만 원 들어가 있고요. 어. 그러니까 마이너스 한 백삼십, 백사십 정도 될 것 같은데, 어. 어, 정리해야죠. 그 백오십도 끌어야 돼요. 지금 영끌을 하는 거기 때문에 백오십만 원을 내가 챙길 수 있다고 친다면, 아, 백오십까지 못 챙기고 한 백이십만 원 챙길 수 있다면 이것도 다, 다 끌어봐야 되기 때문에 졸업을 할 거란 생각하니까 시원섭섭 하면서도 그냥 뭐랄까 이 끝을 그날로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오늘 문득 들었습니다. 예. 여기서부터, 어, 여기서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온 건데요. 여기서부터 이천이십일 년 삼월, 삼 년이 넘었네요. 어. 근데 이제 마무리는 이제 생각은 들었어요. 그게 맞는 것 같아요. 이 종목을 팔게 되면은 더 이상 이 종목을 갖고 올 이유도 없고, 뭐 물론 간혹 가다가 뭔가 정말 큰 움직임이 나오면 뭐 잠깐 잠깐 들어와서 뭐 그냥 영상을 찍을 수는 있겠으나, 그 외에는 이제 이 종목은 그때를 기점으로, 어, 영원히, 그러니까 영원히까지는 아니고 어쨌든 자주 올리는 건 끝날 것 같습니다. 예. 끝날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겠고, 그래서 어, 언제 네가 이사를 갈 건데 언제 그럼 정리한다는 거냐 라고 물어본다면, 글쎄요, 한 삼, 사 개월 안에는 나갈 것 같아요. 예, 삼, 사 개월 안에는, 왜냐면은 이제 그 계약금부터 먼저 내야 되기 때문에, 어, 그 계약금도 마련을 해야 돼서 그쯤에서 이제 정리를 할 것 같습니다. 얘가 만 원 가 있어도 팔 거냐? 팔아야죠. 어차피 나는 이 종목 미래, 미래는 모르겠다. 있을 수도 있어요. 어, 미래는 있을 수도 있겠다. 뭐 어떤 미래가 있을 수가 있냐면, 아, 정말 죄송하지만 한 천 원까지 떨어져서 정말 오랜 동안 해-, 왜 천 원인지는 아시죠? 거래, 주식수가 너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. 천 원까지 떨어져서 정말 오래 횡보하다가 이제 뭐 한 뭐 칠천 원, 뭐 육천 원, 뭐 이렇게 가는 그런, 어, 대박. 아니면은 뭐 이때 몇 배, 스물다섯 배 올랐으니까 이거 스물다섯 배는 좀 힘들 것 같고, 스물다섯 배 올리면 내가 봤을 때 이 최저점 기준으로 했을 때는 최저점이 한 칠백 원, 어, 칠백 원이면 한 육칠백 원이면은 나올 수 있어요. 왜냐면 그렇게 했을 때 스물다섯 배를 하게 되었을 때 한 만 오천 원 정도 나오잖아요. 어, 이 만 오천 원이 뭐기 때문입니까? 그쵸? 이때의 시총하고 같아지기 때문입니다. 만 오천 원이 십억 주가 세, 세, 됐다는 가정하에요. 그래서 뭐 그냥 이 정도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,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? 주꿈아 니 없으면 여러분 모르겠어요. 차라리 이거 언젠가 올 수도 있거든요. 진짜로. 뭐 이건 아닌데 천 원대는 진짜 올 것 같아. 한 몇 년 뒤에. 그때 정말 여기서 물린 사람들 아직도 물려있는 천 원일 때 모아가면 어떨까 싶기도 합니다. 근데 너무 큰 돈이면 또 그게 좀 애매하다. 막 일억이면은 솔직히 한 십억을 천 원에서 물태우면은 나쁘진 않을 것 같아. 그럼 오천 원대까지 떨어질 거 아니야. 근데 막 여기에 이미 내가 뭐 오억이 물려있어. 어, 이제 좀 약간 난감하다는 거지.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. 안녕하세요. 언젠가는 주린에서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